I wanna know you, I wanna show you, I wanna see you, don't wanna leave you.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니예요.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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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영상은 푸드 유튜버인 이시니가 뷰티 체험을 하는 날로 엄청 이례적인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저의 첫 뷰티 광고랄까요? 좀 설렙니다. 그래서 맥카카오프렌즈 행사장에서 저를 초대해주셔서 행사장 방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카카오프렌즈의 라이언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많은 분들이 제가 라이언 덕후인 걸 아실 텐데 요즘에는 사실 좀 많이 이용 못했어요. 이번에 아주 좋은 기회로 맥에서 저를 초대해주셔서 가서 카카오프렌즈랑 맥이 어떻게 콜라보해서 화장품이 나온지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도착했습니다. 카카오프렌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귀여워. 뷰티 유튜버는 아니지만 여기 행사장을 초대받고 나서 그래도 나름 립스틱을 어, 발라보는 걸 찍어보고 싶어서 립스틱을 안 발랐거든요? <laughs> 잘했죠, 저? 오, 여기가 바로 삼 층 맥 행사장 겸 카카오프렌즈 콜라보 행사장입니다. 이거 너무 귀엽잖아! 오빠, 귀여워. 여기가 포토존인가 봐요. 이쪽에서 사진도 한 방 찍어야겠어요. 오, 여기에 보면 라이언이 제일 센터에 있어요. 귀엽죠? 루비우 라이언. 강렬한 블루빛 레드. 헐, 귀여워. 근데 어피치색이 되게 예쁠 것 같아. 연한 다홍빛이라고 해서. 오, 살짝 누디누디한 톤인가? 괜찮은 것 같다, 이 색. 사실 전 여기서 라이언이랑 어피치가 제일 좋아요. 여기는 이제 화장품 체험하는 체험존인가 봐요. 그래서 저 여기서 립스틱 안 발라가지고 립스틱 한번 발라보려고요. 이렇게 있거든요, 지금. 한번 여기다 발라보고 해도 될까요?
네, 제가 제 손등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네네네.
가장 먼저 시니님이 제일 좋아하는 라이언의 루비오 컬러예요. 저희 브랜드 가장 대표 넘버원 레드 립이고요.
아, 음,
보시면 매트하면서도 레드기가 굉장히 예쁜 붉은 레드여서 얼굴을 되게 화사하게 보여주는 정, 레드 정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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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화사 피부 톤을 연출해.
저희 브랜드는 리미티드 에디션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네네네네.
리미티드 에디션 한정판으로 나왔던 컬러 중에 한국 여성분들께서 재출시를 굉장히 요청해 주셨던 컬러가 네, 이번 카카오프렌즈 러브립스 컬렉션에서만 단독으로 다시 한번 출시되었습니다.
되게 끌리네요, 그 말. 그 말 되게 끌리네요. 음. 헐.
너무 예쁘죠?
이게 진짜 예쁜데요?
정말 정말 예쁜 엠엘비고요.
어, 이것도 너무 예쁜데? 그럼 저 그 한정판 컬러 한번 발라봐도 될까요?
입니다. 네, 두 개 중에 혹시 어떤 컬러가 마음에 드세요?
어, 아, 둘 다 너무 예쁜데 일단 이걸로 한번 발라볼게요.
네, 그걸로 그러면은 한번 입술에 발라보시겠어요?
네네네네네. 제가 여러분 풀 립을 좋아합니다.
매트 타입인데 되게 부드럽게 잘 발리실 거예요.
네, 완전 잘 발려요, 지금.
네.
진짜 잘 발려요. 오, 마음에 들어. 오, 마음에 들어.
위에는 아니면 무지 컬러 발라보시겠어요?
어, 네네네네네네. 사람이 막 달라진다고요? 아, 이 색 너무 예쁘다. 진짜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응. 이거 진짜 사야겠다. 아, 그리고
두 개를 같이 발라도.
어색하지 않은데요? 지금 내 얼굴이 어떻게 나올라나? <laughs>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음, 진짜 마음에 드는데? 제가 원래 한 립스틱에 꽂히면 계속 그것만 쓰는데 그 정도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좀 사야겠어요. 너무 색이 마음에 들어서 동생도 좀 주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립 다섯 개 구매하면 특별 제작 담요를 준대요. 저 좀 탐나거든요, 요거. <laughs> 특별 제작 담요 전용 케이스. 세 개 구매하면 카페 세트 메뉴를 증정한다는데, 그러면 세 개 구매했을 땐 이것만 주는데 다섯 개 주면 이거랑 이거랑 같이 준다니까 요것도 먹고 요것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립 다섯 개를 사려고 합니다. 저 립스틱 다섯 개 그 세트 있는데 다섯 개 그거 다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세, 다섯 개 다 새 거 다 다른 색으로 사보려고요. 어쨌든 색이 다 예뻤기 때문에.
품 십오만 오천 원 계산 도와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저 상자 너무 귀여워.
귀엽죠? 이거 하나도 하나씩인데 더 드릴까요?
네. 어, 진짜요?
네, 구매당 커뮤니티 박스를 드리고 있어요.
아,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같이 챙겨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개. 그리고 저희 그 담요도 같이 넣어드리고요.
네, 네, 네.
예쁘게 사용하세요.
감사합니다. 알아요, 귀엽다요. 이거 받아서 아까 음료 주신다 그래서 음료랑 저거 먹고 가려고요. 카카오 저거 산 거 때문에. 영수증 보여드릴게요.
준비되면 진동벨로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귀여워, 진동. 여기 이렇게 테스트하는 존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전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음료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헐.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아니, 너무 귀엽잖아. 짜잔. 아니, 분홍빛 라이언이라니깐요, 여러분. 그리고 라이언 마카롱은 진짜 옛날에 한번 먹어보고 나서 안 먹어봤는데 라이언 마카롱도 귀엽게 주시고 이렇게 위에 딸기가루 같은 게 뿌려져 있고, 요 지금 제가 받은 음료는 아까 제가 구매한 립스틱 세 개를 사야지만 먹을 수 있는 음료인데 저는 다섯 개를 사서 요 음료랑 담요까지 받은 거예요. 케이스랑. 아셨죠, 여러분? 참고하세요. 그냥 하나 산다고 주는 게 아니에요. <gasps> 헐, 줄기야. 음, 달달한 우유 프라푸치노? 음, 위에는 휘핑크림. 이거 지금 여기서 다 못 먹으면 테이크아웃도 된다니까 꼭 여기서 다 드실 필요도 없어요. 아주 좋죠? 먹다가 질리면 테이크아웃하고 들고 가도 된다는. <laughs> 진짜 너무, 아, 너무 귀엽다.
하나, 둘, 셋. 자, 하나, 하나, 둘, 셋.
이렇게 이거 사고 사진도 지금 엄청 열심히 찍었잖아요. 이거를 어, 집에 가서 더 자세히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집에 가서 요거 언박싱 하는 거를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가봅시다.
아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진짜로? 너무 귀여워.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아까 세 개 샀을 때는 음료랑 마카롱을 어, 받았다면 다섯 개를 샀을 경우에는 요런 맥 립스틱 파우치. <laughs> 아, 겁나 귀엽네. 이거랑 이 안에 이제 담요가 있을 거야. 그래, 이게 너무 귀엽다고. 우와, 귀여워. 세상에, 라이언 맨 첫 번째 있는 거 싫어?
자, 일단 아까 발랐던 두 개 빼고 나머지들을 먼저 발라볼게요. 제가 알기론 뷰티 유튜버들은 여 위에 팩트를 발라요.
<laughs> 아, 내가 이렇게 하고 있다니 신기해. 짠. 요런 느낌. 저는 풀 립을 바르거든요. <laughs> 레오 친구는 엄청난 코랄 느낌이 나네요. 코랄빛? 사실 제가 이런 코랄을 파란색 머리 염색했을 때 진짜 많이 발랐는데 요즘엔 이런 코랄을 잘 안 발라서 지금 살짝 좀 어색하네요. 좀 옛- 요즘엔 누드한 타입을 많이 발라서 제 입술이 지금 이렇게 좀 강렬한 색인 게 살짝 저는 사실 좀 어색하긴 합니다. 짜잔. 이런 느낌.
어, 어. 바르니까 체리빛. 이것도 되게 예쁘다. 강렬하네. 이런 색. 제가 라이언 다음으로 좋아하는 게 어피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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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발리는 것부터가 달라. 엄청 부드럽게 발려. 음. 방금까지 전에 두 개는 되게 매트해서 발림성이 조금 얘보다는 떨어졌는데 얘는 진짜 부드럽게 발려요. 이런 느낌? 어? 역시 저는 살짝 조금 톤 다운된 색이 지금 제 스타일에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이 두 친구.
장밋빛 느낌이에요. 장밋빛. 이 무지 친구가 조금 더 어둡거든요? 이렇게 보이실라나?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추락입니다. 아, 저 이 색 되게 마음에 들어요. 살짝 해서 스머지 스머지해서 조금 연하게 발라도 아주 좋을 것 같은 색이에요. 맥 그 담당자분이 유튜브에 라이언 덕후를 쳤는데 나오는 게 저밖에 없었대요. <laughs> 그래서 내가, 아, 근데 내가 진짜 라이언 그 카카오 프렌즈를 진짜 많이 올리긴 했었으니까 너무 감사하다고. 내가 이연이 덕분에 맥과 이런 콜라보도 찍고, 어? 세상에 얼마나 좋아. 좀 강렬한 색을 원하면 네오나 라이언 요런 말린 장밋빛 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두 개 강추합니다. 그리고 이거 한정판으로 다시 나왔다고 하니까 꼭 한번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게 카카오 프렌즈랑 지금 콜라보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잘 쓰고 있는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도 요 구성을 구매하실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제 동생한테도 선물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 동생 립스틱 진짜 없거든요. 이렇게 해서 맥카카오프렌즈 행사장을 방문하고 립스틱을 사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 저는 좀 새로운 경험이어서 아주 재미있게 촬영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재미있게 시청하셨길 바라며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